제가 이제 다음 슬라임도 만져볼게요. 짜잔, 여기서 그런데 이번 대결의 승자는 피커스 슬라임. 왜냐면 이거 자체가 예쁜데 이거 느낌이 너무 뻔뻔해서 그래요. 그러면 다음 걸로 짜잔. 일단 이거 먼저. 잠깐만 가주세요. 오, 쫀득쫀득해요. 좀 물길지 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느낌이 좋습니다. 오, 내려오다. 자, 이제 거품을 한번 해볼게요. 오, 거품이 생각보다 잘 됩니다. 짠! 이제 이걸 담아주고 다음 슬라임도 만져볼게요. 다음은 멜론 슬라임. 얘는 약간 엄청 탱글해 보이는 편. 이제 뭐야? 아니, 여기 왜 여기 안타군 함께 붙여갈게요. 오, 자꾸 끊기네요. 이게 너무 단단해서. 자꾸 엄청 끊기네요. 계속 끊기고요. 향도 그렇고 그냥 일반 문질점의 정확한 그거 같아요. 하지만 꽤 잘 내면 잘 난다는 것. 콩 안에 넣고 슬라임 차트. 여기서 슬라임 자체는 정말 예뻤는데 이게 이번 주에 생기는 이게 너무 약간 네, 느낌이 안 좋아가지고 되게 신기한 와플 엘리베이트 슬라임. 아, 맞습니다. 이제 이것도 한번 볼게요. 오, 두근두근. 두근두근. 뭔가 곱조했던 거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느낌 괜찮네요. 일단 클라우드 슬라임입니다. 클라우드? 클리어 슬라임. 또 아래 제일 밑에 있던 클라우드 딱 만들었다. 클라우드가 여기 있네. 여기 클라우드 느낌이 되게 느낌 좋거든요. 아빠 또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야? 엄마 어서 와.
희연아, 이제 마무리해야 돼.
응.
1분 남았어. 빨리 해야 돼. 마무리.
오, 이제 제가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꼭 눌러주시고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